안녕하십니까, 박헌미입니다. 아로마 테라피스트 심리상담을 함께하고 있는데요. 오늘은 제가 기사 하나를 보면서 아, 와닿아서 잠깐 올려봅니다. 아, 여러분들이 인내하고 노력하고 나간다는 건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닙니다. 누구나 인내하고 싶고 그래서 좋은 결과를 얻어내고 싶지만 그것이 그리 녹록하진 않습니다. 우리가 마음 치료를 할 때 내가 인내하고 내가 어떤 방향을 개선해서 나갈 때 변화가 일어나는 거거든요. 우리가 행동 수정하는 게 얼마나 어렵고 그 버거운 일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지금 코로나십구로 우리가 인내해야 하고 노력해야 할 때입니다. 지금 답답하고 밖으로 뛰쳐나가고 싶은 마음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참다 참다 지금 막 힘들 수 있어요. 아이를 돌보시는 우리 어머니들도 힘들고요. 청년, 그 중장년, 우리 일자리가 없는 여러, 저도 그렇지만 우리 모두가 지금은 이 시기가 그 어떤 공허함, 외로움, 뭐 이런 거, 어떤 새로운 경험, 이런 여러 가지 단어들을 좀 이렇게 떠오르게 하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제가 기사 하나를 보면서 와닿아서 잠깐 나눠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눌러봤습니다. 더블유에이치오 신종질병팀장은 기사 내용에서는 이들 국가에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것은 굳세게 버티고 긴장을 풀지 말며 지금 하는 것을 계속하라는 것이다. 네, 어, 저는 정직, 정의, 성실이라는 말을 가지고 좌우명처럼 살아가고 있고 지금도 걷고 있습니다. 아직도 미성숙한 자이지만 오늘 이 글을 읽으면서 마음에 와닿았습니다. 지금 벅차고 힘드실 때 이 목까지 찬 이 스트레스, 힘든 삶에서 잠깐만 더, 조금만 더 참아주십시오. 어떠한 일을 만났을 때 정말 여기까지 최선을 다했어. 더 이상 못 참겠어. 이럴 때 조금만 더 참아주십시오. 목표를 향해서 나갈 때 이 조금만 더, 이 삼 퍼센트만 더 하면 돼. 이럴 때 이 삼 퍼센트가 너무너무 힘들고 어려울 때 조금만 더 참아주십시오. 그러면 당신이 꿈꾸는 것, 생각한 것에 이룰 수 있습니다.
또한 지금 잠깐 좌절해서 잠깐 떨어졌다 해도 당신은 이 경험을 통해서 좀 더 앞으로 나가는 행동 변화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 코로나십구를 다 같이 잘 견뎌내시고 건강한 삶을 같이 동행하면서 갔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제가 이 바이러스 퇴치제, <laughs> 전 아로마를 사용하지 않습니까? 아, 페놀계 오일이 도움, 도움이 된다 그래서 타임, 오레가노, 클로브를 사용해서요. 이 친구를 항상 뿌리는데 코로나가 좀 잠잠해졌다 그래서 안 했는데 다시 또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마스크 착용 항상 잊지 않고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요거요. 네, 계피 팅처인데요. 계피를 소주에 좀 담가두시면 예, 계피물이 우러나오거든요. 해충에도 또 진드기에도 좋은 이 계피를 집안에 청소하실 때 좀 뿌려주시고 곳곳에 사무실도 뿌려주셔서 보다 쾌적한 공간을 마련하실 수 있는 것, 그것이 이제 필요하다고 봅니다. 여러분들이 건강하시고 내가 건강하고 가족이 건강하고 우리 사회가 건강해지는 것이니까 몸관리, 마음관리 부탁드리고요. 호흡이 좀 불편하시고 답답하실 때 잠깐 멈추고 초록색을 좀 바라보시고 하늘도 좀 바라보시면서 마음의 행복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로마테라피와 함께 행복한 삶을 살고 있는 박헌미입니다. 저 역시 힘들지만 여러분과 같이 인내하며 코로나십구를 잘 이겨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셨어요. 다음에 또 봬요.